됐다, 됐다. 숏으로 오겠지? 맞았죠? 아씨! 아!
블루팀이 패배했습니다.
응. 나를 뭐 어디 개 족밥으로 보는 거야?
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너 살짝 족밥 같긴 했어.
야, 다 예상하고 들어왔어. 내가 좀 늦게 들어가서 네가 내 기억자 들어온 줄 알고 까지 재고 있었단 말이야.
어, 씨발!
공격하는 사람은 권총까지 쓸 수 있어.
아, 오케이.
폭도 쓸 수 있고. 아,
잘 가.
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.
<laughs> 내가 진짜 정확하게 폭탄 들어가는 길로 들어가 버려.
됐다, 됐다. 숏으로 오겠지? 맞았죠? 아씨! 아!
블루팀이 패배했습니다.
응. 나를 뭐 어디 개 족밥으로 보는 거야?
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너 살짝 족밥 같긴 했어.
야, 다 예상하고 들어왔어. 내가 좀 늦게 들어가서 네가 내 기억자 들어온 줄 알고 까지 재고 있었단 말이야.
어, 씨발!
공격하는 사람은 권총까지 쓸 수 있어.
아, 오케이.
폭도 쓸 수 있고. 아,
잘 가.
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.
<laughs> 내가 진짜 정확하게 폭탄 들어가는 길로 들어가 버려.